2024년 4월 8일 월요일 경제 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지 시간 6일 미국 뉴욕타임스 등에 따르면 이란 국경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이슬람 혁명수비대는 이날 성명을 통해 우리 용감한 사내들은 필요한 보복에 나설 것이다. 이스라엘에 최대한의 피해를 입힐 것이라고 말했다. 이란은 전군에 최고 수위 경계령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1일 이스라엘은 시리아 수도 다마스쿠스에 있는 이란 영사관을 폭격했다. 이 공격으로 이란 혁명수비대 사령관인 모하마드 레자 자헤디 등 12명이 숨졌다. 다만 이란의 보복 시점은 확실치 않다. 오는 10일 전후로 종료되는 라마단의 권능의 밤을 공격 시점으로 보는 관측도 나오고 있다. 이란 측은 이스라엘 우방인 미국의 이번 보복 공격에 개입하지 말라고 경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다음 뉴스. 삼성전자가 올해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 삼성전자는 연결 기준 올해 1분기 영업이익이 6조 6천억 원으로 지난해 동기보다 931.25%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5일 공시했다. 이는 삼성전자의 작년 연간 영업이익보다도 많다. 이번 실적은 증권가 전망치를 20% 이상 웃도는 수준이다. 감산으로 디램과 낸드의 가격이 상승하는 가운데 고부가가치 제품 중심 판매에 주력한 결과 메모리 사업이 조 단위의 영업이익을 내며 DS 부문의 흑자 전환을 이끈 것으로 보인다. 파운드리도 수주 증가와 수율 개선으로 4분기에는 흑자 전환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다음 뉴스. 국제유가는 6거래일 연속 오르더니 배럴당 90달러 선에 자리 잡았다. 지정학적 분쟁과 미국 중국의 경기 개선 신호가 맞물리면서다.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정유시설 드론 공격이 지속하는 데다 이스라엘의 시리아 주재 이란 영사관 폭격까지 겹쳤다. 각종 산업의 필수적인 비철금속 가격도 심상찮다. 경기 바로미터인 구리 몸값도 1년 2개월여 만에 최고가다. 알루미늄, 주석 등 대부분의 비철금속 가격도 들썩이고 있다. 전방위적인 원자재값 고공행진은 물가에도 악영향을 미칠 거란 우려가 나온다. 다음 뉴스. 머스크 CEO는 현지 시간 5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 올린 글에서 테슬라 로보택시 8월 8일 공개라는 짧은 글을 올렸다. 로보택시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해 자율적으로 승객을 태우고 요금을 받는 택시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지난해 12월 미국 안전당국의 요구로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된 차량 200만 대 이상을 리콜했다고 지적했다. 이뿐 아니라 전문가들은 자율주행 기술을 완성하는데 앞으로 최소 10년이 더 걸릴 것이라고 보고 있다. 이 같은 이유로 저가차 대신 자율주행에 올인하는 테슬라의 전략은 잘못된 베팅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로이터는 전망했다.
다음 뉴스. 글로벌 인공지능발 열풍으로 애플을 비롯한 글로벌 빅테크들이 앞다퉈 반도체 공정의 차세대 유리기판 적용을 고려하면서 국내 부품업계의 발걸음이 분주해졌다. 지난해 5월 유리기판 사업 진출을 선언한 인텔은 국내 일부 반도체 장비업체와 협업하면서 유리기판 적용을 위한 준비를 지속하고 있다. 국내에서는 SKC가 가장 먼저 유리기판 사업에 뛰어들었다. 국내 부품업계 양강인 삼성전기와 LG이노텍도 신성장 동력으로 유리기판을 점찍고 생산 투자에 나섰다. 다음 뉴스. 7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옐런 장관은 이날 베이징에서 열린 리창 총리와의 회담 모두 발언에서 중국의 산업 과잉 생산을 억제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미국과 중국이 양국의 복잡한 관계를 책임감 있게 관리할 의무가 있다고 말했다. 리 총리는 미중 양국이 적수가 아닌 파트너가 돼야 한다는 종전 입장을 반복하면서 옐런 장관의 방문으로 건설적 진전이 이뤄졌다고 화답했다. 옐런 장관은 지난 4일 엿새 동안의 방중 일정을 시작했다. 다음 뉴스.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탕후루의 인기가 빠르게 식으면서 탕후루를 아이템으로 사업에 뛰어든 자영업자들의 시름도 깊어지고 있다. 행정안전부 지방행정인허가 데이터를 살펴봐도 지난해 하반기부터 전국 탕후루 매장 영업허가가 크게 줄어든 것을 볼 수 있다. 8월 232개소, 9월 242개소, 10월 164개소를 기록하다 11월엔 63개소에 그쳤다. 빠르게 탕후루 인기가 식고 있음을 엿볼 수 있는 수치다. 일각에서는 탕후루가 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다가 점포가 포화 상태에 이르고 줄 폐업에 이르는 과거 커피번, 대만 카스테라 사태 등이 다시 벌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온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4월 5일 오후 11시 46분 원달러 환율은 1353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